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성실하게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의 신임을 받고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승진시험에 합격하고 정부기관에서 자격을 인정받아 납품 계약의 혜택을 받고 모친의 정성으로 국가고시에 합격하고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결혼하고 유산을 받으며 취직하고 승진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됩니다. 여자는 사람됨이 못되어도 싹싹하고 깔끔하여 못난 사람도 사람의 눈을 끄는 매력이 있어 혼인이 성사되고 잿살운에 형법 공부나 저당에 관심을 갖고 학원 소유나 반체제 인사로 출옥 후에도 명성을 얻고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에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신장 개업을 하거나 시험이나 취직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하고 신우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신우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고 질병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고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잿살운의 사기 및 서류 조작으로 치밀한 계획을 하나 손해보거나 경제 사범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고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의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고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사직을 당하거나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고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 손재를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고 유유가 만나 시비가 분분하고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무성의하고 유시무종하며 경거망동으로 다치거나 수술, 상해, 수족, 기관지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